네, 우리 한희수 소믈리에님이 가지고 계신 오 위 와인부터 공개해 보도록 할까요? 어, 레드, 레드가 조금 더 수월하게 풀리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거의 뭐, 아, 네, 사탕 껍질처럼 막 까고 있는데, 네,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한번 들어가 주시고요. 네, 이 와인이 오늘 오 위입니다.
어, 아영에서 출품한 와인이고요. 어, 미국의 레드 와인이고 티토토토 카베네 소비뇽 어, 입니다.
네. 네, 미국의 와인이 오늘 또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좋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고요. 이어서 전영민 기자님께 사 위 와인을 오픈 부탁드렸습니다. 어우, 막 금방 깔끔하게, 어, 네, 공개가 됐습니다.
어, 국순당에서 출품한 와인이고 이탈리아 지역의 이탈리아의 레드 와인이고 산지오베제 카베네 소비뇽 메를로 blend인 카르피네토 파니토 캄포니 비오 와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셰프님께 삼 위 와인을 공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네. 네, 공개해 주세요. 네.
어, 이 와인은 이제 롯데 와인에서 출품했던 와인이고요.
네.
어, 샹데테이라는 보르도 지역의 와인이고 어, 보르도 포도 품종 메를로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프랑스, 프랑스 보르도 지역입니다.
네, 프랑스 보르도 지역의 와인 삼 위를 차지했고요. 이제 박문성 원장님께 두 번째 와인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어, 두 번째 와인은 국순당에서 출품했던 와인이고요. 프랑스 보르도 지역의 생테밀리옹 와인이고 어, 샤또 뷰 히바이용 생테밀리옹 그랑크리 이천십육 년 빈티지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요게 이번 와인이 삼 다시 일이었어요. 삼 다시 일, 삼 다시 일 레드 와인 첫 번째 와인.
자, 오늘의 네, 일 등 레드 와인이 공개됩니다. 네, 오, 과연, 과연, 과연! 어, 네, 아, 어디 와인인가요?
어, 어, 어.
자, 지금
이거 와인은 아영에서 출품한 와인이고요.
아영에서 출품한 와인이 일 등을 했습니다.
본테라, 본테라 에스테이트 어, 콜렉션 카베네 소비뇽 그리고 이천이십 년 빈티지입니다.
네.